이 시간에는 그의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옆 사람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네, 한 번만 더 인사해 보겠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네, 방금 서로 인사하신 것처럼 옆 사람 바라보, 바라보기만 해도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고 감사가 넘쳐나는 우리 장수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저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만 세상에는 결코 속일 수 없는 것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절대로 속일 수 없는 것 두 가지와 웬만해서는 속일 수 없는 것 세 가지입니다. 어, 먼저 절대로 속일 수 없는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도 모두 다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다 속일 수 있어도 오직 하나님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절대로 속일 수 없는 것은 바로 어머니, 엄마입니다. 너 양치했니? 너 숙제했니? 에서부터 그 이상의 것에 이르기까지 어머니가 우리에 대해서 모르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한 번, 두 번 혹시 어머니를 운 좋게 속아 넘길 수는 있어도 어쩌면 그것조차도 어머님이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속은 것이 아니라 어쩌면 그냥 모른 척 해주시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아버지는 속일 수 있지만 어머니는 절대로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웬만해서 속일 수 없는 것 세 가지 중에 하나는 바로 나이입니다. 어, 제가 우리 장로님들 앞에서, 권사님들 앞에서 이렇게 아직 어린 제가 말씀드리기가 그렇지만 비가 올 때 허리가 아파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럴 때 아, 나도 나이를 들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마음은 청춘이지만 우리의 몸이 따라주지 않을 때, 나의 품 안의 자녀가 아직 어린 것 같은 자녀가 어느 순간 장성해서 결혼하고 손자를 안겨줄 때 우리는 아, 나이를 먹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웬만해서 속일 수 없는 세 가지 중에 두 번째는 바로 핏줄입니다. 우리는 보통 피는 못 속여라고 이야기합니다. 저희 아이인 성렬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사람들이 아, 아이가 아빠를 참 많이 닮았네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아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저희 아이한테 참 미안하지만 아이가 아빠를 점점 더 닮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저희가 작년에 의정부에서 장수로 내려오기 얼마 직전에 어, 아이를 손을 잡고 마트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마트에 자동문이 열리고 계산하기 위해서 어떤 아저씨가 서 있었습니다. 대낮인데도 약주를 한잔 하셨는지 얼굴이 빨갛게 있던 아저씨였습니다. 근데 그분이 저희를 보자마자 이렇게 큰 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어, 붕어빵이 왔네? 라고 <laughs> 소리를 쳤습니다. 어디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심지어 처음 보는 사람들도 아, 이 아이가 저의 아들이라는 것을 쉽게 알아채는 것을 보고 아, 정말로 피는 속일 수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직업입니다.
중국의 속담에 상구와 분리 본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세 마디만 꺼내도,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조금만 이야기를 해도 그 사람의 직업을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직업을 통해서 드러나는 습성이 그 사람을 규정짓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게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미용사의 눈에는 사람들의 헤어스타일이 눈에 들어옵니다. 의사나 약사의 눈에는 저 사람이 어디가 불편한지, 저 사람이 어디, 어디가 아픈지가 눈에 들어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상황에 대처하는 그 사람의 태도나 자세를 볼 때 우리는 그 사람이 가진 직업에 대해서, 그 사람의 나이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가 그, 어, 지금 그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으며 그 사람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가 그의 직업을 통해서, 그의 나이를 통해서, 그의 핏줄을 통해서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어머니뿐만 아니라 그를 규정짓는 핏줄과 나이, 그리고 그의 직업을 통해서 그것을 벗어나는 생각을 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가 처한 위치와 상황이 달라짐으로 그의 모든 것이, 그의 모든 삶이 백팔십 도로 변하게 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사십 년 동안 성전 앞, 미문 앞에 앉아서 구걸을 하던 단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해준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십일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네. 어, 네, 우리 십일 절 함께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아멘. 그리고 그 앞에 있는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은 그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매일마다 날마다 가장 어떠한 사람들보다도 가장 열심히 성전 앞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성전 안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는 아무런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의 관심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누가 더 많은 돈을 나의 구걸함에 넣어주는가가 바로 그의 가장 큰 관심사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걷게 되자 그는 누구보다도 기쁜 마음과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에게 일어난 가장 커다란 변화였습니다. 그는 너무나 기쁜 나머지 그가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 그에게 가장 커다란 은혜를 베풀어 주었던 베드로와 요한의 손을 붙잡고 그들을 껴안고 그들 주위를 껑충껑충 뛰어다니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습니다. 그런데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은 너무나 크게 놀랐습니다. 십 절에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십일 절에 모든 사 백성이 크게 놀라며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봤을 때 벌건 대낮에 미친 사람처럼 막 껑충껑충 뛰면서 춤을 추고 있는 사람이 그들이 보기에 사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걷지 못하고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구걸했던 그 사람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크게 놀란 사람들이 모두 달려와서 솔로몬의 행각이라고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가 그의 입을 열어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어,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첫 번째 수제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은 어디든지 갔고 예수님을 가장 열정적으로 따라다녔던 제자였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이 놀라운 고백을 통해서 그는 천국의 열쇠를 받았고 반석이라는 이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실 때 가장 먼저 뛰어내렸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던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자른 사람도 바로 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믿지 못하고 그 말을 오히려 이상하게 생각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로마의 군인들과 대제사장이 두려워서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던 사람도 바로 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던 베드로가 변하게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하심을 체험하자 그의 삶이 백팔십 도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사람들이 무섭지 않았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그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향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의 열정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솔로몬의 행각을 가득 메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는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모습이 어떠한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십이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어, 우리는 여기서 베드로의 겸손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신 후에 모든 제자들이 밖으로 뛰어나아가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삼천 명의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나아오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아마도 예루살렘의 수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주목해서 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베드로가 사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을 일어나 걷게 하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뭔가의 기대에 가득 차서 베드로를 보기 위해서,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솔로몬의 행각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스스로를 뽐낼 수도 있었습니다. 자신을 과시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것이 나의 능력이 아니라 나의 경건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어, 십이 절을 공동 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십이 절 공동번역으로 보면 어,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는 그 사람들을 보며 말하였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왜 이 사람을 보고 놀랍니까? 왜 우리를 유심히 쳐다봅니까? 우리 자신이 무슨 능력이 있거나 경건해서 이 사람을 걷게 하여 준 줄로 생각합니까? 베드로는 내가 능력이 있어서 이 사람을 걷게 해준 것이 절대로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바라보지 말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라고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겸손한 모습은 세례 요한과 바울의 모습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회개를 선포하고 세례를 베풀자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주목해서 보고, 보고 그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당신이 엘리야입니까? 당신이 선지자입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들은 기대에 찬 얼굴로 세례 요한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그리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조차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사 장을 보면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나면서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걷게 합니다. 그러자 그 지역의 사람들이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에게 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바나바를 제우스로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부르면서 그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자 바나바와 바울이 옷을 찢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당신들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고 이 모든 일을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사도들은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겸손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들은 내가 조그만 큰 일을 했어도 내가 칭찬을 받고 싶어하고 내가 인정을 받고, 받고 싶어하는 모습들, 그러한 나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 내가 조금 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했습니다라고 해서 칭찬을 받고 싶어하는 우리들의 그 교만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세례 요한은, 바울은 또 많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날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런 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십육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아멘. 어, 우리가 베드로의 설교에서 주목해서 보아야 할 두 번째는 바로 그의 이름입니다. 이름의 사전적인 의미는 어떤 사물이나 단체를 다른 것과 구별하여 부르는 일정한 칭호 또는 사람의 성 뒤에 붙여 그 사람을 다른 사람과 구별하여 부르는 명칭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제가 집사님, 권사님이라고 부를 때, 네, 왜 아무도 대답하지 않으십니까? 네, 제가 누구를 부르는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정민수 선생님, 네, 김현숙 권사님, 네, 이렇게 부르면 대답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누구를 부르는지 여러분들이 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이름은 다른 사람과 나를 구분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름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들은 보통 우리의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또는 할머니가 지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름을 지을 때 아무렇게나 짓지 않고 그 이름에 의미를 담거나 뭔가의 바람을 담아서 이름을 짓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중에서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 아이의 이름이 성열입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근데 저와 저희 아내가 우리 아이의 이름을 지을 때 한자로 거룩할 성에 기뻐할 열자를 써서 성령의 기쁨이 되는 아이, 성령을 기뻐하는 아이가 되라는 바람으로 이 아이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처럼 이름은 우리의 바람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름의 철학적인 의미는 그 존재와 나와의 만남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꽃 김춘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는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네, 글씨가 많이 작죠. 어, 김춘수 시인의 이 꽃이라는 시처럼 내가 누군가의 이름을 불러줄 때 그 사람이 나에게 대답하고 나와 그 사람이 만나면서 서로가 의미를 갖게 하는 것이 바로 이름이 갖고 있는 힘입니다. 베드로는 솔로몬의 행각에 모인 많은 사람들에게 너희가 생명의 주를 죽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다라고, 그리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낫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능력으로 다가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대답해 주시고 우리와 만나 주시며 우리에게 의미를 가지시고 우리에게 커다란 의미로 다가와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예수님은 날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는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정결하고 거룩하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그의 설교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십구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회개라는 말은 죄나 잘못을 뉘우치고 마음을 고쳐먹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회개하기 위해서 나의 죄를 뉘우치기 먼저서, 뉘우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나의 죄를 인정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의 죄를 물으십니다. 그러자 아담이 이것이 나의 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여자의 잘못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아담의 잘못, 아담의 말은 나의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저 여자와 하나님의 책임입니다 라고 그 책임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와는 그 잘못을 뱀에게로 돌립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잘한 일, 칭찬받을, 칭찬받을 만한 일들은 모두 다 내가 한 것이고 조금이라도 잘못한 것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했다라고 그들에게 책임을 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아무런 죄도 없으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바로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회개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신 것을 너희가 이제 알았으니 너희가 이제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돌이키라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너희들의 잘못된 행동을 고치며 너희들의 삶의 목표가 이제는 바뀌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로만 회개한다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삶의 모습으로, 너희들의 삶의 태도로 바뀐 삶을 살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저절로 바뀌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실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을 온전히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온전히 변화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고 참된 평안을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변화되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사람의 나이나 핏줄 그리고 직업을 통해서 그 사람의 생각이나 그 사람의 관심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걷게 되었을 때 그의 모든 삶이 온전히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던 베드로 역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성령의 임재하심을 경험했을 때 그의 삶이 온전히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의 삶의 두려움이 사라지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변화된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걷게 된 사람과 베드로의 변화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겸손한 삶의 모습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없어질 헛된 것들이 아니라 모든 것을 능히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름만을 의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알기 전에 옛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회개하고 돌이켜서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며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 자유와 기쁨, 참 평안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 돌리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